구록존 오른쪽 45도 김현수의 석점 시도 안 들어갔습니다 과감하게 네. 공격을 해, 하는 현대모비스입니다 안쪽 구입 파울 최진수 반칙입니다 지금 너희들 스 너희들이 하는 건아니에 make it a habit to play to the end guys 여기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해 왜 스피디들이 느슨해지고 디펜스 캔트 비 루즈 비 어그레시브 가이들 온 디포 गोइंग 포디 어펜시브 리바운드 애즈 웰비어 게임 자들 농구의 yeah. 마무리들을 너희들이 나가는데 마무리 나가면은 그렇게 느슨하게 해야 되는 거야 계속 있어 나머지 그냥 서 있어 we can't watch e v e r y o a n d i n g a r o u r offensive board 그리고 그리지 마 뛰기 때문에 탈리 끝날 때까지 맞아, 어? 다 네, 맞아, 맞아, 아 네, 왜? 어. <laughs> 왜 이렇게 해야 돼? 50점 이기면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30점 이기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아니잖아. 어? 아, <laughs> 자, 베이스라인 근처. 네. 자, 공을 따냈습니다. 김현수. 옥존. 안진성스프 네. 김현수가 쳐서 최진수. 안쪽으로. 골밑. 에서재 네. 올려놓습니다.